개가 있고 매질의 경계면은 Y축으로 나와 있어. 그렇다면 매질의 경계면에서 수직인 법선은 X축으로 그리면 되겠지? 자, 매질의 경계면에서 굴절되는 바로 그 부분을 전부 다 법선을 그려놓도록 할게. 그때 ABC 세 개 매질의 속력 비교를 해보자. 자, 빛의 이동 경로를 그대로 따라가면 된다. 자, B라는 매질을 지날 때 A로 미처 뚫지 못하고 전반사를 해버렸네. 즉, B가 더 A보다 느린 매질이 되겠다. 그 다음 B에서 C로 뚫고 들어갈 때 볼게. 이때는 전반사하지 않고 뚫고 들어가는 굴절을 했어. 설마 입사각이 세타1, 굴절각이 세타2라고 생각한 거 아니지? 입사각, 굴절각은 항상 법선 기준으로 얘기해야 되니까 입사각은 이 빨간색 각도, 정확히 얘기하면 90-세타1, 또 굴절각은 파란색 각도 90-세타2야. 그림만 봐도 당연히 파란색 각도가 더 크다는 걸 알 수 있어. 또는 세타1이랑 2를 비교했을 때 1이 더 크다고 했으니까 90도에서 뺀 값은 90-세타2가 더 크겠지. 따라서 B에서 C로 가면서 얘가 법선에 가까워지지 못했어. 법선에 가까운 게 더 느린 거잖아. 따라서 BC를 비교해보면 B가 더 느린 거야. 자, 그 다음 C에서 쭉 가다가 경계면에 부딪혀서 전반사를 해버렸네. C에서 A로 미처 뚫지 못하고 C 내에서 전반사 일으켰으니까 C와 A 중에는 C가 더 느리겠다. 따라서 C가 속력이 더 작고 A가 크다라고 ABC 모두 합한 부등호가 이렇게 되겠네. 이게 바로 ABC의 속력 대소관계이자 각도 대소관계 또 파장의 대소관계야. 혹시 굴절률을 물어본다면 반대로 대답하면 되겠다. 기역, 파장은 B가 C보다 길다. B가 C보다 더 파장이 큰 거 맞네. 니은, 임계각은 AB 사이에서랑 AC 사이에서를 비교하래. 자, 임계각은 재질 차이가 크게 나면 임계각은 클 필요가 없지. 재질 차이가 크게 나면 휙휙 잘 꺾이니까 전반사가 쉽게 일어난단 말이야. 따라서 ABC 세 개 매질 중에 임계각을 가장 작게 하려면 재질 차이가 가장 많이 나는 A와 B 사이가 임계각이 가장 작을 거야. 따라서 임계각은 AB 사이에서가 가장 작다. 니은이 정답이 되겠네. 디귿, ABC로 광섬유를 제작할 때 코어를 B로 한대. 코어는 전반사가 일어나야 하는 매질이니까 가장 느린 매질로 설정을 해야 됐어. 그래서 B가 코어라면 cladding으로는 뭐가 적합할까? 그치, B보다 속력이 빠른 C나 A 둘 다 괜찮지만 문제는 임계각이 가장 작게 만들래. 임계각이 작으려면 재질 차이가 큰 거, 즉 cladding은 A가 더 적합하겠다. 근데 문제에서는 B와 C로 광섬유를 만든다고 했으니까 틀린 보기가 되겠네.